아, 네, 과장님, 저희가 그 지금 지, 직원분들이 퇴직자가 계속 점차 점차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이에 대해서 해결 방안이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. 지금 매년 지금 계속 똑같은 어, 문제가 계속 이어서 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죠?
지금 뭐 말씀 주신 대로 신규 공무원 퇴직자, 아까 저 제가 말한 대로 그런 사유들로 인해서 많이 신규 퇴직자들, 신규 공무원들이 퇴직한 경우가 있는데, 그래서 저희도 이런 부분들을 좀 깊이 인식하고 있어서 뭐 복지 혜택이라든지 또 교육도 좀 방향을 전환해서 저희가 주입식 교육이 신규 임용받고 일 박 이 일 교육을 하는데 그 교육이라든지 그 교육에서 주입식 교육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이제 그런 교육이 아니라 이제 상, 쌍방 소통할 수 있는, 양방향 소통할 수 있는 교육을 좀 도입을 해서 그 신규 공무원들이 직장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요. 이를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팔 급 공무원들은 이제 올 하반기에 그 한 삼십 명씩 소그룹을 만들어서요. 그 상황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민원인이 돼보고 또 내가 상급자가 돼보고 해서 상황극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소통할 수 있는 교육을 좀 도입하려고 생각 중에 있고요. 또 뭐 예전에도 계속 했던 부분이지만 멘티 멘토 제도를 좀 도입을 해서 신규 직원들이 조직 내에 적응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 점이 얼만큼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과장님께서 아들이 돼보고 아들이 아빠가 돼보고 꼭 이런 상황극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근데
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직장 내 괴롭힘 관련 설문조사를 한번 확인해 봤어요.
네네.
근데 속상한 게 있다가 사십 퍼센트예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또 국과장 팀장님에게 가해자가 국과장 팀장님인 게 칠십이 퍼센트고요.
네.
근데 여기서 속상한 점은 직장 내 괴롭힘 신고는 영 건입니다.
네.
이 부분에 대해서도 해결 방안을 강구해야 되지 않겠어요?
그리고 저희가 직장 내 갑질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뭐 정식적으로 들어온 건은 없고요. 다만 이제 인사고충 상담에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약간 살짝살짝 비춰지고 있습니다.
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사 급에서 육 급 분들이 가해자가 칠십이 퍼센트라고 나오는데요.
그래서
칠, 팔, 구 급 분들을 교육시키고 상황극을 시킬 게 아니라 사 급에서 육 급 분들을 상황극을 시키든 뭔가의 대처 상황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아까 말씀드린 건 조직 적응을 빨리 하는 내용인 거고요. 지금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그 갑질 근절에 대한 대책 교육도 이에 실시하고 또 의무적으로 듣도록 했는데요. 그 부분도 저희가 올해도 또 시-, 시행을 해서 갑질을 근절할 수 있도록 사 급, 오 급, 육 급, 또 아니 같은 뭐 직급에서도 왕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있는 걸로 좀 나와 있는데요. 그런 부분들도 좀 대책 마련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그에 대해서는 대책 마련이 되면 의회에 보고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